오늘은 2017년 12월 21일 국민기본권 회복운동 집단 릴레이 단식투쟁이 시작된 지 51일째 되는 날입니다. 달리는 장기요양 시작합니다. 그동안 여러가지 행사 바빠서 달리는 장기요양이 좀 뜸했죠. 오늘은 어제 제가 12일간의 병원 입원을 마치고 퇴원해서 오늘은 지금 세종시 오늘 특별한 행사가 있죠. 배재호 소장님의 리더십 강의, 장기요양인을 위한 리더십 강의의 취재차, 현장 중계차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 12월 달에 행사를 좀 말씀드리면, 오늘 12월 21일 배재호 소장의 리더십 강의, 리더십 특강, 장기요양인을 위한 리더십 특강이 있습니다. 세종시 보건복지부 청사 부근에서 개최됩니다만, 오늘은 광주 지역 원장님 한 25분하고 전북 지역 원장님들 한 11분, 총 36분에다가 기타 장기요양인들까지 합해서 약 60분의 장기요양인들이 오늘 리더십 강의를 시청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12월 28일에는 지난해 29일에, 지난해 12월 29일에 전국 연합 타운 홀 미팅이 있었고, 그때 우리 공공정책 시민감시단이 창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12월 28일 딱 1년 되는 날 공공정책 시민감시단 제1주년 기념 행사 겸해서 이 장기요양인을 위한 축제, 국민건강, 국민기본권 회복운동을 겸한 장기요양인들의 축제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고, 특별히 국민기본권 회복운동에 집단 단식투쟁에 단식자로 참여하신 원장님들, 그리고 지원 스텝, 야간 당직, 그리고 격려 방문차 참석하신 분들, 우리가 이제 명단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참석하셔서 우리 국민기본권 회복운동이 바르게 전개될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달리는 장기요양에서 특별히 강조를 하고 싶은 것은, 이제 재무회계 규칙은 일반 기업회계 규칙을 지켜서 준용해야 된다. 특별히 민간 장기요양 기관인들은 사실은 민간입니다. 비영리 기관이 아니, 누가 뭐라고 해도 공공기관이 아니고 비영리 기관이 아닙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민간 사업자로 출범했고, 우리가 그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렇게 출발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보건복지부가 신뢰보호 원칙을 깨고 그것을 비영리로 바꾸려고 하는 시도 중에 재무회계 규칙이 탄생된 거죠. 재무회계 규칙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무대가에 대가성 없는 보조금을 받아서 그걸 투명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목적의 예산일 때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사회보험료를 썼기 때문에 공공자금이라는 이유로 형평성에 맞지 않게 민간기관에게 재무의 규칙을 지키는 것은 결코 용납돼서는 안 됩니다. 이 민간 장기요양기관에게 지급되는 사회보험료라고 하는 것은 그 보조금의 성격인 무대가성인 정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받는 보조금과는 성격이 판이하게 다르고 그 사용 용도도 판이하게 달라야 됩니다. 크게 형평성에 문제가 되는 것은, 그럼 사회보험료 때문에 민간 장기요양기관이 재무의 규칙을 지켜야 된다면 똑같은 사회보험인 국민건강보험을 통해서 급여 수가를 지급받는 의원과 병원의 경우에는 왜 재무의 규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것일까요? 형평성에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사회보험료로 모은 기금을 가지고 또 국가 보조금을 받아서 운영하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경우는 왜 재무의 규칙을 지키지 않아도 되나요? 크게 형평성에 맞지 않는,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런 일들을 정부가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적폐현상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적폐 근절 적극 찬성합니다. 적극 찬성합니다. 적폐 제거에 하다가 중간에 기술적인 문제로 잠시 절단이 되군요. 이 적폐 현상은 반드시 제거돼야 될 그런 것입니다. 형평성에 맞아야 되죠. 그런 재무의 규칙을 일반 기업 회계 규칙, 그리고 일반 국가가 만들고 국가가 시행하는 민간 기업에게 적용하는 일반 기업 회계 규칙이 투명하지 않습니까? 재무회계 규칙만 투명하고 일반 기업 회계 규칙은 투명하지 않습니까? 재무회계 규칙은 국가가 받는 보조금을 관리하고 그것을 제대로 썼는지를 감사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세입과 세출만을 봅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자산의 형태나 자본금, 잠시 스트림에 기술적인 문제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아마 기계를 새로 바꿔서 기계가 이제 익숙하지 않은 그런 탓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재무의 규칙은 일반 기업 회계로 바꿔야 된다 하는 것. 민간 장기요양 기관들이 회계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는 게 아닙니다. 더욱더 투명하고 관리하기 쉬운 일반 기업 회계 규칙을 준용해서 투명성을 보장 확보를 하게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슈가 되는 것은 제가 병상에 입원해 있는 기간 12일 동안의 기간에도 무려 15건의 그 현지 조사 때문에 고통을 당하시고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전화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현지 조사를 통해서 지난 5년 동안에 요양법률 구조단 서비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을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잘못을 한 경우가 있고 억울한 경우가 있고 또 일부는 그 현조사가 잘못된 경우, 또 일부는 아주 현조사가 정당한데 우리가 이해를 못하는 경우 각양각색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것은 법을 잘 이해를 하고 제대로 지키려고 하는 정화의 노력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그게 된 다음에 우리가 잘잘못을 따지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고민이 될 때 무조건 현조사가 잘못됐다고 말씀하지 마시고 요양법률구조단을 찾으셔서 어떤 면이 잘못됐는지 어떤 면이 개선돼야 되는지를 한 번씩 잘 검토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잘못된 것은 어떻게 청원을 통해서 우리가 개선을 해야 될 것인지를 판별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지조사 때문에 억울하고 분하신 분들, 정당하지 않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요양법률구조단 010-891-6755, 031-718-5811로 전화 주셔도 되고, 아니면 현재 세종시 보건복지부 청사 앞에 마련된 장기요양 아고라에 오셔서 상담하시고 상담 내용은 비밀이 보장됩니다. 저희들이 그 내용을 포스터로 만들고 또 인터뷰를 해서 방송을 내보내드리고 또 그 대상 공공기관에 우리가 청원을 듣게 됩니다. 이런 청원을 통해서 벌써 많이 해결을 본 그런 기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종시의 장기요양 아고라 꼭 한 번씩 찾아오셔서 우리의 청원도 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희망의 나무와 절망의 나무가 만들어집니다. 우리의 희망, 우리의 바램들을 그곳에 남겨두시고, 우리가 적폐, 근절해야 될 것들, 보건복지부가 근절해야 될 것은 절망의 나무에 표시를 해주시면 그 내용이 다른 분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그리고 보건복지부에도 그대로 전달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모든 장기요양 기관 운영자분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장기요양 아고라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장기요양 아고라를 찾는 방법은 각 도시별로 세종시 가는 시외버스가 있습니다. 그 시외버스를 타시고 세종시 정부종합청사역에서 내리시면 되고, 또 KTX 오송역에 내리셔서 버스라든지 택시를 타시면 바로 세종 정부종합청사역까지 오실 수 있고, 거기서 걸어서 5분 이내에 보건복지부 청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 장기요양 아고라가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2018년도가 저물어가는 한 해입니다. 2017년도가 저물어가는 한 해입니다. 이제 나머지 2017년 마무리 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고, 2018년도에는 희망찬 장기요양 문화가 형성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달리는 장기요양 2017년 12월 21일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